Gustav님이 뭔가 저를 위해 하나 만드신 것 같은데 I wanna be the congratulation 투랍니다. 해보도록 하죠. 분위기가 좀 거지 같긴 한데. 아이씨, 호러밖에 못, 못 고르잖아. 아이, 뭘 고르셨습니다. 야. 호러밖에 못 고르게 해놓고. <clears throat> 아! 지금 아, 놀랐는데 화를 못 내게 된 게, 아, 내 그림이잖아 저거. 분명히 씨부랄 이거 깜짝 놀라긴 깜짝 놀랐는데 화를 못 내겠네. 되게 애매하네. 이거 화내면 내가 병신 같고 이게, 어? 포지션이 상당히 애매한데 지금. 머리 잘 썼네. 끝나고 죽여버려야겠습니다. 야! 바꿨다며! 아우, 목이야. 아! 씨발 진짜! 야, 그만하자. 아, 나 안 해. 아, 씨부랄. 나가, 나가, 나가. 아, 진짜 뭔 말을 못하겠네, 진짜 또. 또 나, 아! 어... 뭐야. <laughs> 아, 짜증나! 아, 짜증나! 아, 짜증나. 아! 이건 도시락이고. 아, 씨발! 짜증나. 개씨발, 진짜. 아, 아, 씨발. 아, 씨발, 진짜. 아, 아! 아, 씨, 이제. 아, 이제 좀 적응된 것 같다. 사칠구육? 오케이. 이거 어떻게 도망치는 거 있지 않냐? <laughs> 오래된 랜턴. 선물인데 하겠지, 남자니까. <laughs> 안 해, 진짜. 주지마. 아, 씨발! 짜증나, 진짜. 아! 아!
아, 씨발! 아, 씨발. 죽었다, 진짜. 없는데? <laughs> 아니요 누르면 어떻게 돼? <laughs> 아니요 누르면 어떻게 되는데? 오늘부로 Gustav님의 그런 게임 제작은 여기서 멈출 겁니다. 왜냐면 저분이 제 손에 죽기 때문입니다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